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사랑의 주님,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서 부모님을 이 땅에 대리권자로 세워주시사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사랑으로 양육받으며 필요를 공급받고 보호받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부모님께도 순종하고 공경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부모님의 자녀를 향한 사랑의 수고와 헌신을 통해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불완전한 부모님이기에 자녀와 갈등이 있을지라도 십자가의 사랑으로 화목하기를 힘쓰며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사 부모 공경을 명하셨사오니 순종하여 축복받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자녀를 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가치관에 물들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를 하나님의 뜻대로 양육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케 하시사 온전한 순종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